짜짜, 지금 여기 온 거는 나한테 할 말이 있어서 온 거지. 응? 짜짜, 너 여기 왜 있어? 응? 지금 몇 시야? 지금 배고파? 짜짜 배고파? 헉! 지금 여기 이렇게 앉은 거는 나한테 밥 달라고 온 거 아니야? 짜짜, 응? 짜짜, 너 여기 네 자리 아닌데 왜 여기 왜 왔냐고. 밥 줘? 밥 줘? 밥? 뽀뽀하면 줄게. 응. 뽀뽀. 뽀뽀. 뽀뽀하면 줄게. 응. 뽀뽀. 뽀뽀 일로 와, 일로 와. 뽀뽀. 뽀뽀 안 해주면 안 줄 거야, 밥. 밥 줘? 응? 너 지금 밥 달라고 온 거지? 응? 밥이 비었어. 네가 왜 와? 로니 왜 와? 로니. 로니 왜 왔어? 짜짜. 짜짜. 뽀뽀하면 준다고, 뽀뽀. 아니, 자, 앉지 마봐. 자, 자, 어린이들. 뽀뽀, 뽀뽀. 뽀뽀하면 줄 거야. 자, 짜짜. 뽀뽀. 아니야. 뽀뽀 빨리. 짜짜, 나 봐봐. 로니. 응. 응. 짜짜. 응. 짜짜는 한 숟갈. 로니는 살 빼야 되니까 반 숟갈. 끝! <laughs>